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유다현입니다. 오늘은요, 고혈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분당 서울대병원 김철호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고혈압이요. 흔한 질환이라 그런지 부르는 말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국민병, 또 소리 없는 살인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고혈압이 이렇게까지 흔한 질환이 된 이유, 왜 때문인가요?
네, 예, 고혈압은 그 기준을 정해서 만든 병입니다. 혈압이 140에 90 이상인 사람들을 고혈압이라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고혈압을 가진 사람들의 빈도가 많기 때문에 결국 그 국민병 이렇게 된 것이죠.
네. 그러면요, 이 고혈압이라는 질환의 이름을 많은 사람이 안다는 것과 제대로 아는 거는 다른 것 같아요. 고혈압 인지율과 또 젊은 고혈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우리나라는 사실 고혈압의 인지율이나 치료율이 세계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약 70% 정도가 자기가 고혈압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또 그 중에 한 70%가 치료를 받고 있어서 전체 국민의 고혈압 환자의 한 50% 정도가 목표 혈압에 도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굉장히 세계적으로도 높은 숫자인데요.
네.
안타까운 것은 젊은 층, 특히 30대, 40대가 자기가 고혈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아는 비율이 굉장히 낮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30대는 고혈압을 가진 사람들의 약 10%대, 한 15% 정도가 자기가 고혈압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고혈압이라는 것이 진단되면은 고혈압이 조절되는 비율은 다른 연령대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젊은 고혈압도 빨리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이 30, 40대 고혈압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인지율은 굉장히 낮다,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이 고혈압을 빨리 발견을 하고 또 이걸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혈압이라는 것은 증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압이라는 것은 측정하지 않으면 자기가 고혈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1년에 한 번씩 자기 혈압이 얼마인가를 측정하는 것이 중요하고, 작년에 정상이었다 하더라도 올해 정상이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꼭 1년에 한 번씩 측정해서 자기 혈압이 얼마인가, 고혈압이 아닌가 이런 것을 확인해 놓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고혈압에 대해서 분당 서울대병원 김철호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